자, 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FX-TOP이라고 하는 도청 탐지기, 몰래카메라 탐지기, 위치 추적 탐지기까지 가능한 탐지 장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품을 받으시고요. 그러면 이 안테나하고 안테나가 두 개가 꽂아집니다. 돌려서 빼시면 되는데, 요 안테나와 가운데 길은 안테나 요거를 두 개를 보시면 위에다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받으시고 조립을 이렇게 하시고요. 전원 버튼은 이게 이쪽 오른쪽 끝에 있는 게 이게 전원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돌리게 되면 램프가 들어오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자, 그러면 탐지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몰래카메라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실시간 볼 수 있는 안테나가 있죠. 실시간 보는 이런 카메라들이 있고, 이런 뭐 카메라 종류가 굉장히 많겠지만 이거는 USB 카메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USB 카메라로 해서 요 렌즈 부분 있죠. 요것만 보이면 촬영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 숨겨놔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죠? 자, 요런 두 가지의 실시간 감시 카메라와 녹화해서 보는 카메라 모두 다 탐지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위치 추적기, 요 장비도 탐지가 되는데요. 차량에 붙어 있는 거죠. 자, 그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시고, 키면 MS라고 하는 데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고 상태에서 레벨을 맞춥니다. 자, 이 지금 이 무선 장비를 잡을 때 얘긴데요. 무선 장비가 옆에 있기 때문에 이 카메라입니다. 실시간 카메라. 근데 요거는 음성도 밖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도청, 실시간 도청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성 도청기도 동시에 똑같은 방법으로 탐지가 가능합니다. 지금 계속 울죠. 밖에 나가면 안 납니다. 다시 꽂으면서 울죠. 보세요. 자, 빼면 안 들고. 자, 이렇게 탐지가 합니다. 탐지를 할 때 싹 돌아다니면서 의심 가는 곳을 이렇게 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그곳에 도청기라든지 실시간 감시 카메라가 숨어 있다는 얘기예요. 거기를 한번 뒤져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무선 카메라를 말고 이런 유장된 카메라들, 요게 이제 뭐 책갈피라든지 천정이라든지 어느 곳에 숨길 수가 있잖아요. 결론적으로 보면 이 렌즈 가운데에 조그마한 구멍만, 요지 정도 구멍만 있으면 사람을 훔쳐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장비가 어디 있다 할 때 탐지하는 방법은, 아까는 무선 장비였죠. 이제는 이런 녹화해서 보는 장비 탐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전원을 켜시고, 켜신 상태에서 켜고 여기 GS라고 되어 있습니다. GS 버튼 한 번 누르시면 이게 불이 들어옵니다. 뒤에. 그죠? 자, 이 GS 버튼을 한 번 더 누릅니다.
꺼집니다. 껐다 켰다는 방법이고요. 자, 그러면 이런 장비가 숨어 있다 할 경우에 렌즈에서 발생되는 빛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빛을 봐서 찾는 겁니다. 이게 뷰파인더 이 군역 있죠? 여기에 눈을 대고 빛을 쏘고 보시면, 렌즈 부분이 너무 멀기 때문에 렌즈 부분이 빨갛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빨간 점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그곳에 카메라가 숨겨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찾아보시면 됩니다. 이 안에 빨갛게 점이 보입니다. 빨간 점이 보이죠? 예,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위치 추적기를 이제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추적기는 이제 차량에 붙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붙죠. 차량에 붙는데, 예, 차량에 이제 누가 내 차에 붙여놨다 이제 탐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탐지하는 방법은 전원을 켜시고 킨 상태에서 MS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누르면 GS의 불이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 가운데 있는 안테나 있죠. 이 기른 거 이거 쭉 핍니다. 피고 편하시게 하시면 돼요. 피시고 차량을 전체를 이제 돌아야 되겠죠. 어디에 붙은지 보시면 차의 몸체에 가까이 대고 돌으면 보세요. 추적기가 가면 이 불이 들어오면서 이 램프의 끝에, 이 끝에 램프가 있습니다. 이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소리가 납니다. 자, 이렇게요. 그죠? 가다가, 그죠? 차량에 붙을 경우는 대개 보면 철판에 자석으로 돼 있어서 추적기는 자석입니다. 철판의 안쪽에, 차량 안쪽에 숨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차량 위쪽에서 차 몸체 쪽에 가까이 대시고 쭉 돌아가시면 어느 부분에서 삐 소리가 납니다. 불이 들어오면서. 그러면 그 안에 추적기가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시고 안 쓸 때는 이렇게 돌려서 감으시면 돼요. 감으면 부드럽게 감깁니다. 차량에서 추적기 검사하실 때는 문짝에는 그 스피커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강력한 자기장이 발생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소리가 납니다. 네, 거기에는 추적기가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곳은 무시하셔도 돼요. 스피커 있는 쪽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소리가 나도 스피커 없는 지역에 소리가 날 경우는 그것을 꼭 한번 찾아보셔야 됩니다. 네, 차량 안을 한번 그 소리 나는 부분은 꼭 확인하셔야지 추적기가 있나 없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FX-TOP이라고 하는 도청 탐지기, 몰래카메라 탐지기, 위치 추적기 탐지기까지 세 가지 기능을 할 수 있는 탐지 장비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